로또백입니다. 아, 이번에 보실 자료는 곱당입니다. 네. 어, 곱하기 모양의 어, 번호들을 음, 만들고 어, 그 곱하기 모양의 그 안에 들어있는 수들이 어, 당번으로 출현하는 어, 그런 흐름을 보는 겁니다. 네. 천이 회 때 보시면요. 십칠, 이십오, 삼십삼, 삼십오, 삼십팔, 사십오, 보너스 십오 번 이렇게 출연했고요. 네. 십칠 번, 이십오 번, 삼십오 번, 십칠 번, 이십오 번, 삼십오 번, 이십오 번, 삼십삼 번 어, 이렇게 세 수가 어, 출연을 했습니다. 무려 세 수나 어, 출연했습니다. 예. 천삼 회 때는요. 예, 천삼 회 때도 <clears throat> 일 번하고 사십삼 번이 어, 출연했습니다. 네. 열한 시에서 한 시 방향수 어, 잘 출연하더라. 아, 그죠? 예, 열한 시, 한 시, 그죠? 어, 열한 시, 한 시 어, 출연을 잘 하더라. 음. 지금 남아있는 <clears throat> 수들 중에 예, 출연하고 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천사 회 때 보시면요. 예, 천사 회 때는 <clears throat> 당번이 칠 번, 십오 번, 삼십 번, 삼십칠 번, 이십, 삼십구 번, 사십사 번, 보너스 십팔 번이 출연했는데요. 어, 여기서 어, 삼십칠 번, 예, 삼십칠 번 예, 출연했습니다. 그죠? 예, 삼십칠 번, 삼십칠 번이 어, 한 수 출연했다. 예. 그리고 어, 천오 회 때를 보시면요. 천오 회 때는 네, 천오 회 때 보시면 팔 번, 십삼 번, 십팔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보너스 십칠 번이 어, 이렇게 나왔는데요. 예, 여기 보시면 어, 요때는 어, 무출했네요. 그죠? 예, 무출. 무출했었습니다. 무출. 음. 어, 그러면 출연 안 한 데서 어, 출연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천육 회 때를 보겠습니다. 천육 회 때는요. 네. 그죠? 출연하지 않은 데에서 어, 출연할 수 있다 했는데 어, 출연한 데서 출연했네요. 그죠? 예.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삼각편대. 예, 그죠? 십삼, 십사, 아, 십칠, 십구 번은 어, 잘 출연하더라. 어, 이 중에 출연하면 다음에 차 출연할 수 있더라. 십구 번 바라봐야 되겠죠. 십칠 번 나왔고 십삼 번, 십칠 번이 또 나왔기 때문에, 그죠? 예. 십칠 번, 삼십칠 번 예, 두 수가 출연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천칠 회 때 보시면요. 네, 맞죠? 예. 제가 말씀드렸죠. 어, 삼각편대 예, 이렇게 마름모꼴로 정해놓고 이 중에 수가 나오면 어, 그 다음 회차나 가까운 시일 내에 예, 출연하더라. 이 번호들이. 그죠? 예, 십구 번. 음.
그 십구 번이 출연했고, 어, 십구 번 한수 출연했네요. 그죠? 예, 출연한 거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 천팔 회 때 보시면, 예, 출연 안 한 데서, 그죠? 어, 출연 안 한 데서, 어, 출연했고, 어, 구 번 출연 안 돼서 구 번이 또 출연했습니다. 예. 음. 이게 뭐예요? 음. 출연한 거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세수나 출연했네요. 구 번하고 삼십일 번하고 사십일 번. 네, 무려 세수나, 어, 출연한 거 볼 수 있습니다. 많이 출연했죠. 네, 곱당에서는 이렇게, 어, 출연할 때는 많이 출연합니다. 네. 그 천구 회 때를 보시면 천구 회 때는 무출했네요. 그죠? 예, 천구 회 때는 무출한 거 볼 수 있고요. 음, 무출했기 때문에 천십 회차 무조건 출연해야 되죠. 네, 거의 출연한다 봐야 됩니다. 구 번, 이십오 번, 네, 출연, 한번 출연했던 데서, 기존에 출연했던 데서, 어, 출연한 모습을 보입니다. 천십일 회 때는, 어, 저번 주죠. 저번 주 어떻게 출연했나요? 네, 천, 아, 여기 안 적혀있네요. 그죠? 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는요, 구 번, 십이 번, 십이 번, 그리고, 어, 갑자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나. 구 번, 십이 번, 어, 구 번, 십이 번, 음, 일 번. 이게 이상하더라. 음, 다시 놓고요. 일 번, 구 번, 십이 번, 이십육 번, 삼십오 번, 삼십팔 번, 보너스볼 사십이 번. 음, 네, 요렇게 출연했죠. 네, 요렇게 출연했습니다. 그래서, 어, 구 번, 구 번이 다시 이월 되면서, 어, 구 번이, 어, 맞아 떨어졌고요. 그죠? 어.
구 번이, 음. 아, 이월이 됐네, 그죠? 이월이 됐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어, 출연하고요. 표시하고, 그 다음에 삼십오 번, 삼십팔 번, 네. 구 번이 이월 되고, 어, 출연하지 않았네요. 음. 그럼 기존에, 어, 이거 왜 이러노? 그죠? 한 번씩 다 출연했기 때문에 안 꺼지는 게 없죠. 네, 요렇게, 아, 아, 일 번, 일 번도 출연했네요. 그죠? 어, 일 번도, 어, 기존에서 출연했다. 음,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 네, 두 수가, 어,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 네. 어, 구 번 보면은 또 은근슬쩍 일 번, 구 번 나왔기 때문에, 어, 이 라인에서, 어, 출연할 수도 있는데요. 그죠? 어, 칠 번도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천십이 회 때를 보시면요. 천십이 회 때는, 어, 이런 수들이 보입니다. 그죠? 네, 이런 수들이 보이고요. 어, 뭐 요런, 요런 수들이, 어, 보여집니다. 예. 이런 수들. 예. 천십이 회 때는, 네, 칠 번, 십삼 번, 삼십삼 번, 사십삼 번, 네, 삼 끝수가, 어, 굉장히, 어, 높아 보입니다. 네, 곱당에서는, 어, 내수 칠 번, 십삼 번, 어, 삼십삼 번, 그리고 사십삼 번, 네, 요렇게, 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오늘은 <clears throat> 월요일이었는데요. 어, 아, 지금 오후 네 시 이십육 분이네요. 네. 아, 드디어 저도, 어, 내일이면, 어, 내일이면, 내일 자정이 된다면, 네, 그러니까 수요일이죠. 수요일 드디어, 어, 격리 해제를 합니다. 네, 아, 정말, 어, 코로나를, 어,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어, 그런, 어, 그런 전염병이었습니다. <laughs> 네. 아, 다른 걸 떠나가지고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머리가 너무 깨질 듯이 너무 아파가지고, 어, 뭘 할 수가 없더라고요. 뭐 좀 일어나면 머리가 어지럽고요. 앉아도 어지럽고요. 누워도 어지럽고요. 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잠을, 잠을 계속 잘 수밖에 없었던, 어, 그런, 그런 경험을, 어, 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온 집안 온 식구가 다 아팠기 때문에, 네, 다 코로나라서 어, 뭐 너나 할 것 없이 어, 너무 다 힘들었고, 어, 집안 자체가 완전, 가정 자체가 완전 그냥 다운돼 버리는 그런 걸 경험했죠. 어. 그래도 어, 생명에는 지장이 어, 없어서 어, 참 다행입니다. 예. 초창기에 걸렸으면 예, 얼마나 어, 위험했을지 예. 아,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네. 어, 로또배기는요, 어, 다음 자료를 가지고 어, 우리 구독자분들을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